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긴급재난지원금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국민들께 지금 현재 얼마만큼 사용하셨는지 물어보면 대부분 사용하셨거나 남아있어도 바닥을 드러낼 정도로 다 사용하셨다. 사용기간인 8월 31일이 두 달 이상 남았는데 벌써 2차 재난지원금이 나오지 않느냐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지금 현재까지 파악된 바로는 전국에서 두 군데의 지자체에서 2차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세 군데의 지방자치단체에서 2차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하겠다라는 방향을 결정하고 정부에 예산 지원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어떤 지자체가 2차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2차 긴급재난지원금을 준비하고 있는지 오늘 이 영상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네, 1차 긴급재난지원금 정말 많이들 사용하셨고 만족도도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러나 우려도 많죠. 2차, 3차까지 계속 지급을 하다 보면 그 많은 예산은 또다시 세금을 통한 국민들 부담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걱정도 있고요. 지금 상황이 전시에 준하는 긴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2차든 3차든 생명을 살린다는 절박함으로 지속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한다 라는 주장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런 와중에 두 개의 지방자치단체가 2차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전북 완주시와 대구시가 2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전북 완주시는 이미 준비를 해서 완주형 2차 재난지원금이라는 명칭으로 전 국민에게 1인당 10만원, 4인 가구 기준 40만원씩 주는 2차 긴급재난지원금 6월 15일부터 7월 말까지 전북은행 그리고 농협 선불카드로 전 주민에게 지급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1인 가구는 10만원, 2인 가구는 20만원, 3인 가구 30만원, 4인 가구 40만원이 각각 지급이 됩니다. 전북 완주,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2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지방자치단체가 되었습니다. 또 하나의 지방자치단체는 대구시인데요. 광역자치단체 중에서는 처음으로 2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지자체입니다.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렸던 전북 완주시 같은 경우에는 기초지방자치단체에서는 처음으로 지급을 하는 것이었고, 대구시는 광역자치단체 중에서 처음으로 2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것이죠. 2차 지원금은 소득이나 재산에 상관없이 모든 대구 시민에게 지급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1차보다는 지급 금액이 다소 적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1차에서는 중위소득 100% 이하 45만 가구를 대상으로 50만 원에서 90만 원씩 긴급생계비를 지급을 했는데, 이번에는 1인 기준 10만 원 수준으로 지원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대구시 광역자치단체 중에서는 처음으로 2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지방자치단체입니다. 다음은요, 조금 특이한 경우인데요. 전북 군산입니다. 전북 군산은 2차 긴급재난지원금은 아니지만요, 군산시에 있는 택시나 화물 같은 운수업 종사자에게 긴급재난지원금 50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택시 같은 경우에 3월 31일, 화물은 2월 23일을 기준으로 군산에 등록하고 있는 택시 운수 종사자, 전북 지역에 주소를 둔 군산 지역 화물 운수 종사자입니다. 자, 그러면 2차 긴급재난지원금을 준비하고 있는 지방자치단체는 어디일까요? 네, 경기도 그리고 제주도, 기초단체에서는 청양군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가장 먼저 2차 재난지원금에 대한 지원을 건의를 했던 광역단체죠. 1인당 20만 원씩 지급하자라고 해서 정부의 예산을 건의를 했는데요. 지금 현재 정부와 2차 긴급재난지원금에 대한 논의를 하고 있지만 정부에서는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기도에서 경기도의 예산에 정부 지원 예산을 합쳐서 총 예산을 확보하겠다는 뜻인데요. 정부 입장에서는 3차 추경까지 갔기 때문에 상당히 버거운 상황이죠. 그러나 경기도에서는 1인당 20만 원 2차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정부와 협조를 하고 있는데요. 결과가 어떻게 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다음은요, 제주도인데요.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현재 468억 원의 예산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전 도민에게 지급하자라는 주장과 중위소득 100% 이하에게만 지급하자라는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중인데요. 여기에서 모자라는 약 200억 정도의 예산을 정부에 건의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200억에 대한 예산을 확보한다면 제주도에 계시는 전 도민에게 지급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산을 마련하지 못할 경우에는 중위소득 100% 이하에게만 지급할지 여기에 대한 결정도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기초지방자치단체 중에서는 청양군에서도 2차 재난지원금에 대한 논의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재난기본소득 10만 원을 지급하자라고 해서 2차 재난지원금에 대한 논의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전북 완주처럼 청양에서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전 국민 1인당 10만 원씩 지급이 될지 지급을 못할지 이 내용에 대해서도 앞으로의 추이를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긴급재난지원금, 정말 긴급한 상황에서 경기를 활성화시키고 또 국민들에게도 힘이 되는 좋은 정책이다 라는 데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동의하실 겁니다. 다만 여기에 소요되는 예산에 대한 부분을 놓고 갑론을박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과정에서 발빠르게 전북 완주는 이미 2차 재난지원금을 지급을 하고 있다. 대구시는 광역단체 중에서는 가장 빠르게 2차 재난지원금 지급을 결정했다. 전북 군산에서는 화물이나 택시 운수업 종사자에게 긴급재난지원금 50만 원씩을 지급을 한다. 그리고 경기도나 제주도 기초단체에서는 청양군에서 2차 긴급재난지원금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2차 긴급재난지원금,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욱더 빨리 이번 감염병 사태가 종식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